비건 한번 해봐. Try vegan.
안녕하세요. 저는 떡케이크 공방을 팔 년째 운영하고 있는 벨에포크 케이크 나성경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은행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자기 주도적으로 업무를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져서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업무를 찾다 보니까 제가 직접 원하는 케이크를 만드는 공방을 창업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어, 떡 케이크를 배우고 그 우연히 저희 언니가 홍대에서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팝업 형태로 판매를 시작했을 때 반응이 좀 좋았었고 그래서 그 뒤로 바로 사업자를 내고 오픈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지금 만들고 계신 그 떡케이크가 진짜 보자기 모양이더라고요.
네네.
이때도 퀄리티가 높았어요? 그 팝업 할 때부터?
어, 처음에는 이렇게 퀄리티가 높지는 않았었고요. 우선은 중요했던 게 처음에 운이 좋게 조금 인기가 많았고 많은 양의 주문을 받다 보니까 제가 연습량이 늘어났고 실력이 수직 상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그 임계치를 넘어버리니까 퀄리티가 단기간에 많이 좋아졌어요.
음.
네.
아, 그때 나온 매출로 지금 여기 공방을 오픈하시게 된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따로 뭐 정부 지원을 받거나 뭐 대출을 받거나 이런 게 아니라 순수한 자본.
그런 건 없었어요. 네네, 맞아요.
단기간에 엄청 시드머니를 팍 모으신 거네요.
네, 맞아요. 운이 좀 좋았죠.
그거 덕분에. 어, 그럼 지금 떡케이크 말고도 다른 것도 판매하시는 것 같은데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어떤 걸까요?
네. 어, 보자기 케이크가 판매율이 제일 높고요. 그 보자기 케이크 자체가 좀 의미가 있어요. 원래도 한국 사람들은 떡에 굉장히 친근하고 예전부터도 이사를 하면은 뭐 인사로 떡을 돌린다든지 하는 게 떡에 좋은 기운과 복 같은 거를 담아서 돌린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이미지를 떡에다가 투영을 하고 전통적인 보자기 모양에서 그 모티브를 받아서 디자인적으로는 떡의 투박한 거를 보완을 했기 때문에 떡 보자기 케이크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고 이제 전략적으로도 보자기 케이크를 주력 상품으로 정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가지 주력 상품을 정해서 좀 공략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음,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애플에서도 다양한 전자기기를 판매하시지만 결국은 아- 아이폰 하나만으로 사실 나머지를 다 뭐 코카콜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코카콜라 중에서도 여러 가지 음료가 있지만 사실 저희 머릿속에 있고 또 직접적으로 소비하고 있는 거는 콜라 하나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시그니처가 인식이 되면은 이제 저에 대한 신뢰도가, 그러니까 저희가 애플이나 코카콜라에 대해서 신뢰도가 있는 것처럼 어느 정도 이상의 그 기술력도 있고 퀄리티도 보장을 하면서 새로운 뭐 웨어러블이랄지 이런 걸 계속해서 액세서리를 개발을 하잖아요.
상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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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그런 식으로 파생된 제품을 시즌 제품으로 구성을 해주시면은 이제 고객님들도 신선해 하시고 그때그때 필요한 뭐 명절이나 어버이날 필요한 제품이시기 때문에 재구매가 일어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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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시그니처 메뉴도 메뉴지만 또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또 다채롭게 좀 재미를 줄 수 있는 것들을 상품을 하나 더 만들으라는 거죠.
네네. 네. 네네네네. 네.
어, 엄청 노하우네요. 음, 창업 준비할 때 또 참고될 만한 이야기가 더 있을까요?
음. 네. 다들 많이 말씀하시는 이야기인데 완벽해지기 전에 먼저 실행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우선 이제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겠지만 준비를 하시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오픈을 안 하실 가능성이 점점 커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실력만 된다면 판매를 하는 과정에서 더 skill up을 할 수 있고, 이건 현장에서 내가 직접 부딪혀 봐야지만 알 수 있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생각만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는 문제들이 어디서든 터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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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직접 제일 빠르게 어, 경험해보고 거기서 고쳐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무리 뭐 이론적인 거든 실무적인 거든 아무리 배워도 사실 그 현장감이 없으면은 <laughs> 전혀 이게 적용이 안 되는.
네. 맞아요. 네. 네. 매칭이 안 되죠.
네. 공방 운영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과 힘들었던 점이 궁금한데 좋았던 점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우선 제일 좋은 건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만족을 하신 게 그대로 저한테 피드백으로 온다는 게 그냥 그건 기본적인 거, 디폴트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게 있으니까 이 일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저는 제가 오프라인 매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뭐 판매할 수 있는 영향력이나 그런 게 물리적으로 제한이 돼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뭐 해외에 계신 분들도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명절에 한국에 못 오시면은 그런 좀 서운한 감정?
음, 음.
약간 좀 전달하고 싶은 마음을 제 새벽에라도 저한테 주문을 하셔서 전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국제 배송을 하신다는 말씀이실까요?
해외에 계신 분이 한국에 계신 부모님한테 네, 주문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한류가 워낙에 인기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수강생분들이 뭐 재외국민이나 뭐 교포분들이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외국분들도 많이 배우러 오세요.
아, 아, 음. 네네. 음. 아, 정말요?
네네.
그리고 제가 외국에 가서도 가르치기도 하고 하면서 어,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매체를 통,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느끼게 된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힘들었던 점은,
힘들었던 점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일에 대비를 해야 되고 완벽하게 준비에 준비를 해야 되지만 제가 예상하지 못한 문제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핸들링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데, 예를 들어서 어버이날 시즌이었는데 제가 신생 업체하고 진행을 했었어요.
음, 네.
그 업체가 퀵 서비스 신생 업체이기 때문에 오월 달에 그 판매량을 예상을 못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퀵 예약이 캔슬이 됐어요.
어,
그래서 그 캔슬된 계약을 제가 다른 업체를 급하게 어, 알아내서 그쪽에다가 다시 재예약을 했는데 새벽에 그 리스트를 넘기다 보니까 그 부분이 누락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 당일에 퀵 배송 주문이 전체가 누락이 된 경우가 있었어서 이건 저도 대비에 대비를 해서 그런 경우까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저도 그 당시에는 그럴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었고 그러면서 교훈을 얻었었죠.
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만약에 만약에 만약 차선에 차선까지 대비를 해야 된다.
아, 음, 음, 음,
그리고 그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저의 잘못인 거죠. 그 피해는 그리고 고스란히 고객님들한테 가는 거죠.
음,
어쨌든 케이크를 받아야 되는 시간이 delay가 되는 거니까 그런 상황까지도 좀 제가 좀 수월하게 핸들링이 되는 마인드가 준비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음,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창업자가 가져야 하는 기본적인 진짜 자세인 것 같아요. 모든 일이 다 나 때문에 일어난 거라고 해야 사실 그래야 해결 방책도 보이고 또 그게 누구 때문에로 되면은 제가 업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너무 방해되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 감정도 그렇고 생각들이 너무 복잡해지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죠.
음. 네, 네.
그렇게 남의 탓을 하면은.
네, 맞아요.
음.
근데 또 그만큼 책임이 나에게 있다고 하면은 그게 바로 성장이랑 또 직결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어, 어떤 것보다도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책임질 수 있고 내가 해결할 수 있다는 마인드가 우선 기본적으로 깔리지 않으면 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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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서부터 누가 해결해 줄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초기 창업자가 가져야 할 마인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아까 말씀드린 애플이나 코카콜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타겟팅을 정말 뾰족하게 해서 이 분야에는 이 가게가 최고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도록 목표를 갖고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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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일을 할 때도 동선이나 이런 거를 심각하게 고민을 안 하시거든요. 근데 맥도날드 창업자 형제분들이 패스트푸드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테니스 코트에서 주방에 그림을 그려놓고 몇십 번을 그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하면서 제일 효율적인 동선을 찾아냈다고 하는 것처럼 주문을 받는 시스템 하나라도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저도 그 맥도날드 창업 이야기 그 영화 봤었는데 더 파운더.
네. 파운더. 어.
맞아요. 이거 보시면은 네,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네.
사실 최근에 또 봤거든요.
<gasps> 어.
창업하기 전에 한번 봤다가 그 다음에 또 봤죠.
네. 네.
근데 확실히 이게 사람이 성장하면서 보이는 게 달라지잖아요.
어, 맞아요. 그럼 피디님은 다시 보셨을 때 어떤 게 인상적이셨어요?
저도 이제 일 년이 되니까 저를 돌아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초반에는 나름대로 건설적이게 준비를 했다고 했는데 저도 동선 이런 거를 생각하려고 일부러 카페에 가서 일 년 동안 일도 해보고 뭐 커피 강사 일도 하면서 최대한 제가 그러니까 창업 전에 가지고 갈 수 있는 정보를 축적했다고 생각했어요.
네. 네. 음. 네네네.
그 부분은 되게 잘했는데 사업 수완은 좀 부족하다. 제가 지금 느낀 거는 그러니까 앞부분은 나름대로 준비도 잘했고 또 하면서 부딪혀 보자라는 뭐 용기도 있었고 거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이게 사실 이런 것만으로는 확장, 확장되기가 어렵잖아요.
음. 어. 네. 네. 네네네. 음, 맞아요.
예를 들어 그 맥도날드 형제는 잘했어요. 뭐든 잘했는데 이거를 체인점화 시킬 수 있는 글로벌화 시킬 수 있는 부분은 전혀 몰랐고 모른 것도 모른 거지만 사실 그거를 할 마음도 없었고 그 필요성을 못 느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이 레이라는 이분이 이거를 엄청 확장시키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은 배우고 싶어요.
네. 어, 맞아요. 저도요.
네.
저도 지금 약간 고민되는 게 처음에 접근했던 건 한국 디저트의 장인이 되자.
네.
이걸 기술력을 계속 키워서 소수의 제품을 파는 장인의 느낌으로 남을 것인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직접 픽업을 오시거나 퀵배송으로 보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쨌든 서울 경기권에서 제일 주문이 많으세요. 물론 지방으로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전국을 넘어서 해외로까지 배송을 할 수 있을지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고민하는 기로에 서 있어요.
음.
처음부터 포장까지 내가 해야 된다는 그 강박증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조금 포기하기가 처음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올해 목표가 있다면 혹시 어떤 거 있으세요?
좀 전에 말씀하신 부분이랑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그 시스템화를 저는 이제 만들고 위임을 하고 전국적으로 배송이 가능한 제품화된 상품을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음. 음. 음, 잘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내공이 많이 차, 계, 차 있으셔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또 뭐 개인적인 목표도 있으실까요?
특별한 건 없어요.
음.
특별한 건 없고 우선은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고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의 목표를 정하고 하는 걸 조금 추구를 하는 편이라서 또 기록용으로 뭐 프로필 사진을 찍어 놓는다든지 그래서 그거를 네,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다는 거를 좀 각인을 시켜 놓고 싶고요.
음. 아, 바디 프로필. 음.
시간의 여유만 허락한다면 특히 저는 중국이나 터키 같은 나라의 소수 문화가 많잖아요.
음. 아, 네네네.
그런 문화의 전통 음식을 좀 많이 접해보고 싶어요.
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하고 계신 사업에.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바디 프로필도 이게 사업에 약간 연관성이 있는 게 어떤 큰 목표를 두고 계속 나아가는 거다 보니까 금방 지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작은 성공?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를 하면서 사업을 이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그냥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
어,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창업 전에 물어봤을 때 들었으면 좋았을 말이 무엇이었을까 생각하면 어떤 일을 하든지 슬럼프가 안 올 순 없어요.
음.
슬럼프는 무조건 오거든요. 강하게 일을 한 만큼 강하게 번아웃이 오거든요. 그게 오월 달이나 추석이나 설 명절을 지나면 무조건 와요.
음. 아. 아.
왜냐하면 그 기간 동안은 거의 한 달 내내 뭐 밤을 새는 수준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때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거는 내가 루틴을 만들어 놓고 루틴을 꾸준히 하다 보면 뭐 운동일 수도 있고 샘플 작업일 수도 있고요.
음. 음. 네네.
그걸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 언제 슬럼프가 끝났지?
음.
싶을 정도로 어느 순간에 끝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무라카미 하루키 제일 좋아해요.
음. 아.
성실의 아이콘이고 무라카미 하루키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루틴, 리추얼의 힘이고 그래서 매일 달리기 하고 글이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무조건 분량만큼은 마무리를 한다.
음. 음.
그 루틴만 이어나가면 슬럼프가 있긴 있겠지만 지속되진 않고 그리고 책은 쓰여지는 거니까 그 루틴의 힘을 조금 믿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좋은 말인데요.
나한테만 왔나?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불안감이 들고 뒤처지는 것 같고 그것만으로 초조해지거든요.
아.
이거에 되게 깊게 빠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감사해요. 저도 이거 너무 도움되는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 근데 저 말고도 영상 촬영하러 오신 분 없으실까요?
네. 아, 전에 중국에서 방영되는 방송에 아시아를 대표하는 장인, 여성 장인들이라는 주제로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 중국 방송에 영상이 나간 거예요?
네네.
음, 엄청나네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국의 떡케이크를 알릴 수 있어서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사용하시는 재료들은 다 어떤 재료일까요?
지금 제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 반죽은 흰 강낭콩으로 만든 앙금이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나머지는 식용색소예요.
그럼 다 식물성 재료만 들어간 거네요.
네, 맞아요.
음, 건강에도 좋겠어요.
유당불내증이 있으시거나 그 버터의 느끼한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재료로 다 만들었어요.
네. 음, 그럼 수강생분들이 잘 따라오세요?
네네.
음, 음, 음.
역시 한국 분들은 손재주가 너무 좋으셔서 잘 배우시고요. 어, 본인만의 느낌으로 해석해서 응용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클래스는 매일 여시는 걸까요?
아니요, 매일은 아니고 제가 판매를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한 달에 정해진 일정에 조율해서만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손만 촬영해 보니까 손이 <laughs> 엄청 예쁘시네요.
네. 저요?
네.
손 힘줄. <laughs>
손이 예쁘시니까 이게 더 예쁘게 담아지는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이쁘게 담아주시는 거죠.
대표님, 그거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요거는 제가 앙금을 넣어서 짠 거를 가닥가닥 요렇게 뜯어서 찰랑찰랑하게 연출했어요.
네. 네. 네.
요거를 굳이 뜯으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가닥가닥 뜯으면은 더 수술 같은 느낌이 나서 그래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네. 네. 근데 고정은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고정은 씨엠씨라는 고무나무에서 추출한 탄력 점성 증가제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껌하고 성분도 비슷하고 성질도 비슷한데 그 씨엠씨 가루를 물에다가 녹이게 되면은 점성이 생기면서 식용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아. 네. 대표님, 이 컬러를 가장 좋아하시는 거세요?
아, 이 색감이 고급스러우면서 중성적인 느낌이 있어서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시는 시그니처 컬러예요.
음.